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꼭 몸이 안 좋을 때는 일이 더 많네요. 오늘 마지막 영상으로 샌즈랩 일 일차 마감 데이터 체크하고 이 일차 예상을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샌즈랩 일 일차에는 딱 꿈비 정도의 참여 건수가 유입이 됐어요. 사만 이천오백칠십일 건 접수됐고요. 증거금은 약 육백오십억 원이 유입되면서 일 일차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보시면 꿈비가 일 일차에 사만 삼천칠백구십오 건이 들어왔었어요. 마찬가지로 키움증권의 주관이었고요. 그래서 딱 비슷하게 유입이 된 건데 증거금 규모 차이는 생각보다 꽤 벌어지고 있죠. 사실 일 일차에 균등 위주의 참여만 있다고 치면 꿈비의 공모가가 오천 원으로 샌즈랩의 이분의 일 정도이기 때문에 꿈비의 증거금 규모가 더 적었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오히려 샌즈랩의 증거금 규모가 더 낮았습니다. 꿈비는 확실히 가볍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이들 최대 한도까지 참여를 했던 것 같은데 샌즈랩은 가격이나 규모 메리트가 확실히 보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비례를 조금 망설이는 분들이 계신다. 그리고 제이오의 결과까지 확인하고 결정하시려는 분들이 꽤 많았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럼 일 일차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일차 예상을 해보죠. 지금 꿈비라는 너무 좋은 비교 대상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꿈비와 비슷하게 샌즈랩도 이 일차에 십사만 건 정도를 잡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십사만 건으로 잡으면 균등 배정 수량은 삼 점 삼 주가 됩니다. 세 주 또는 네 주까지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우선은 예상을 해보고요. 최종 청약 증거금은 꿈비가 최종 이 점 이조 원으로 생각보다 낮은 수치가 유입이 됐었는데 청약 한도와 낮은 공모가가 영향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샌즈랩은 청약 한도가 꿈비의 세 배 이상 높고 또 공모가도 두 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유입되는 증거금은 꿈비보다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조 원 정도를 더 잡아서 삼 점 이조. 그렇다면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필요한 증거금은 칠백팔십칠만 오천 원이 되겠는데요. 이거는 내일 경쟁률 추이를 보면서 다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경쟁률에 따른 오사육입 적용 주식수는 계산해 봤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아직은 예상치라 내일 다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다면 오만 주 일반 등급 풀청약 시 비례는 서른여덟 주까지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샌즈랩 균등만 해봐도 과연 괜찮을까? 균등으로 세 주를 받는다면 배정 금액이 삼만 천오백 원이고 청약 수수료가 없으니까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낸다면 기대 수익금은 약 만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가 될 거거든요. 그렇다면 커피보다는 치킨에 좀 가까워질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어, 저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억 정도 비례 청약 시에 기대할 수 있는 수익금도 계산을 해봤는데요. 균등으로 세 주를 받는다고 치고 비례는 제 예상 경쟁률 하에서는 열네 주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 열일곱 주, 그러면 십칠만 팔천오백 원을 배정을 받아서 오십 퍼센트 수익 시에 기대 수익금은 팔만 구천이백오십 원, 백 퍼센트 더블을 가준다면 십칠만 팔천오백 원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당연히 파킹 이자 대비해서는 한참 남는 장사가 될 수 있겠고요. 스튜디오 미르와 꿈비까지 좀 이어서 좋은 성과를 낸다면 샌즈랩까지는 괜찮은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을 테니까요. 우선은 긍정적인 기대를 해보며 비례까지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제 예상치를 기반으로 계산된 수치들이니까 내일 경쟁률을 보면서 다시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 건강 조심하시고요.